자, 오늘 마지막으로 얘기할 작가는 마리나 아브라모비치, 현존하는 최고의 행위예술가예요. 미술평론가와 미술사가는 21세기 최고의 작가로 꼽았어요. 이 작가를. 베니스 비엔날레에서 발칸 바로크라는 작품으로 황금사자상 최고상을 받았어요. 자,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 원래 유고 출신이에요. 아버지는 동방정교의 아주 높은 제일 높은 사람은 뭐라고 하더라? 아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어머니는 간호 장교고, 그러니까 이 유고 연방에서는 꽤 높은 직책에 있었고, 티토 대통령이라고 있어요. 그 사람 가까이서 이렇게 보좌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알다시피 보스니아 내전부터 세르비아 학살 뭐 여러 가지 사건이 있었던 거 아시죠? 네, 그것에 대한 치유의 개념을 가지고 있어요. 거기에 학살에 대한 어떤 죄책감, 자기네 나라에서 이루어진 그 학살, 전쟁, 거기에 대해서 항상 밑에 그런 것들이 그 개념이 깔려 있어요. 1976년부터 작품 시작하는데 바로 울레이라는 이 사람 사진 찍는 사람이었어요. 독일 사람인데 이 사람을 어디서 만났냐면 암스테르담에서 만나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부터 이 사람하고 같이 공동작업을 하게 돼요. 두 사람이. 한 십몇 년간 아마 12년인가 아마 그 이상 하게 될 거예요. 그 사람. 그러다가 나중에 이상한 사건이 벌어져요. 그것은 조금 이따 얘기하겠습니다. 자, 갑자기 웬 토끼에게 무슨 요셉 보이스가 나오는데 이건 보이스를 위한 마리나 아브라모비치의 퍼포먼스예요. 구겐하임 미술관에서 했던 거. 보이스를 생각하면서 자기가 다시 그 퍼포먼스를 한 거예요. 토마스의 입술이라는 작품인데 이 작품이 어떤 작품이냐면 지금부터 이제 마음의 준비를 좀 하셔야 될 겁니다. 네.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 자리에서 세르비아의 음악이 쫙, 보스니아의 음악이 쫙 바뀌면서 서서히 이제 음악이 깔려요. 거기서 사람들 앞에서 하얀 포도주, 이게 성수라고 생각해서 희생의 상징하는 이 포도주를 조금 이렇게 마시고 딱 앉아가지고 딱 사람들 앞에 딱 나와가지고 칼을 딱 꺼내가지고 선 하나가 있어요. 쫙 아주 천천히 천천히 이걸. 그러니까 이걸 빨리 그런 게 아니라 아주 천천히 고통을 그대로 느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 번을 딱 긋고 천을 가지고 깃발 같은 천을 가지고 이렇게 적셔요. 피를 묻혀요. 또 이렇게 놓고는 다시 앉아. 그러면 포도주 한 잔 쫙. 두 번째 가서 다시 또 시작. 하고 나중에 그 피로 얼룩진 걸 닦은 그 천을 깃발로 만들어가지고 막 흔들어. 다 먹어서. 근데 이게 엄청 숙연해요, 현장에서. 조그만 소리 하는 거야. 그리고 소통의 느낌들이 대단해요. 이게. 치유의 느낌도 있고, 근데 그게 좀 확대되는 건 이제 다음번에 나오기 시작하는데, 이 사람이 얼마나 그 영매 기질을 가지고 있는지, 무당의 어떤 그 요소들을 가지고 있어요. 이 마리나 아브라모비치의 작업에는. 깃발을 흔드는 이런 작업이지. 자, 울레이하고 같이 저 작업을 했어요. 저거는 활을 딱 대가지고 놓으면 죽는. 그걸 3시간 동안 하고 있었어요. 막 떨리면서 나중에. 이게 놓으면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사람들이 죽음을 앞두고 작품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네, 행위예술은 그냥 간단하지 않아요. 저 사람은 항상 끝에 죽음이 있어요. 아니면 죽는 거고. 그 경계에 있기 때문에 놀라운 거예요. 저 사람 작업이. 아무나 할 수가 없어요. 저 사람 작업이. 뉴욕에서 12일 동안 퍼포먼스를 했어요. 각기 다른 세 개의 공간을 만들어 놓고 사다리는 알죠? 부엌칼을 갖다 꽂아놨어요. 이건 뭐냐면 내려갈 수가 없다는 거야. 너는 밑으로 내려갈 수 없어. 라는 걸 상징적으로 칼을 꽂아놓은 거야. 그러니까 여기 갇혔어. 그 한계를 스스로 지어준 거예요. 그러면서 12일 동안 아무것도 안 먹고 사람들 앞에서 있는 거예요. 계속 저게 대단했어요. 뉴욕에서 난리가 났었어요. 뭐 신문에서도 그러고 뭐 매스컴에서도 저거 저러다 사람이 죽으면은 그게 무슨 이야기가 되느냐 뭐 속이 더. 그런데 이제 원래 이제 마리나 아브라모비치 같은 경우는 저런 작업들을 하기 위해서 수련 과정을 많이 거쳤다고 해요. 그래서 뭐 화장실도 6시간, 7시간을 안 가고 버텨내는. 또 뭐 얼음 같은 거 있죠. 우리가 손에 얼음 딱 쥐면 되게 차갑잖아. 한 1분도 못 지지. 1분이 뭐야? 몇 초만 들어서 그냥 딱 녹게 되잖아. 왜? 통증이 되게 심해. 이 얼음 들고 있으면. 근데 얼음 위에 몇 분 동안 계속 누드 상태로 해서 누워있는 그런 연습 과정도 거치고 실제 퍼포먼스에서 보여주고 얼음 위에서. 이게 인간의 고통, 특히 세르비아가 보스니아 학살을 자해한 것에 대한 죄의식, 그걸 자기 몸으로 치유했다는 뜻의 그 어떤 제의적인 퍼포먼스예요.
앞에 봤을 때 이게 이 식칼 같은 게 보이죠, 여기. 저 작업을 다 끝내고 질문을 받아요. 왜 이런 작업을 했느냐부터 시작해서 너는 너가 살아가는 방법이 뭐냐, 너는 왜 이런 일을 계속 하느냐부터 계속 질문을 받지. 그리고 답변하고 질문하고 계속. 네. 피에타, 김기덕 감독이 생각나죠? 피에타. 아주 불편한 영화. 보지 마세요. 추천하는 영화는 아닙니다. 하지만 영화는 괜찮은 영화예요. 프랑스에서 되게 좋아요. 그런 스타일. 서양 사람들이 그런 류의 거를 좋아해. 그러니까 상을 타지. 김기덕은 그걸 알아. 그거 서양 사람이 좋아하는 소스예요. 그런데 동양에서는 그건 정말 잘 안 맥히는 얘기죠. 자, 2010년에 만든 그 퍼포먼스 중에 예술가가 여기에 있다라는 모마에서 뉴욕 현대미술관에서 한 건데, 이것은 총 75만 명이 다녀왔어요. 뉴욕에서 역대 미술관에서 가장 히트친 전시였어요. 행위예술 중에 최고였어요. 이것은 뭐냐면 무작위로 앉아가지고 마리나 아브라모비치 앞에 앉아있는 거야. 3분 정도면 시간을 딱 정해가지고. 그게 끝이야. 자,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마리나 아브라모비치의 눈을 보면서 계속 있는데 조건이 있어. 상대방을 터치하면 안 돼. 만지면 안 돼. 말은 할 수 있어. 그러니까 그 앞에서 마리나 아브라모비치 앞에 딱 앉게 되면은 어떤 사람은 눈물을 쭉 흘려. 자기의 지금까지의 고통과 이런 서름과 이런 것들이 그냥 쏟아져요. 그리고 자기가 어떤 고민이 있다는 거를 다 얘기하고. 심지어 그 당시에 어떤 여자 같은 경우는 그 아이를 안고 온 그 여자가 있었는데 포대기 싸가지고 아이를 안고 마리나 아브라모비치 앉아있어요. 그러니까 마리나 아브라모비치가 이렇게 계속 쳐다보고 있다가 그 아이가 좀 궁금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계속 아이를 쳐다본 거야. 그랬더니 포대기를 이렇게 펼치고 아이를 이렇게 슬쩍 보여줬는데 아이의 뇌에 전체가 수술 자국이 돼 있어요. 이렇게. 뇌종양이야. 아이가 8개월밖에 안 된 아이인데 뇌종양으로 이게 수술받은 거야. 그 수술을 받고 나서 그 아이를 데리고 바로 글로 온 거야. 너무 힘드니까 본인이. 그러니까 치유를 받기 위해서 바로 앉은 거야. 나중에 다시 마리나 아브라모비치가 어느 장소에서 그 여인을 다시 만났대. 어느 그 퍼포먼스 현장에서.
근데 임신하고 있었어. 그 아이는 어떻게 됐냐고 했는데 죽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이후에. 근데 지금 임신하고 있으니까 또 새 생명을 잉태하고 있으니까 다행이라고 그런 일화가 있어요. 나중에 만나가지고. 오랫동안 같이 했던 이 울라이라는 이 작가가 사실은 아브라모비치하고 헤어지고 나서 알코올 중독에 빠졌어. 폐인됐어. 근데 이 퍼포먼스에 나타난 거야. 처음에 한 사람 지나고 이제 끝나니까 눈을 감고 있었어. 눈을 감고 딱 있어서 누가 왔나 이렇게 앞에 다시 또 시작하려고 딱 봤는데 자기 옛날 연인이 온 거야. 지금 알코올 중독에 빠져서 폐인이 된 거야. 그 사실도 다 알잖아. 소문 들었으니까. 처음으로 마리나 아브라모비치가 손을 내가지고 상대방의 손을 잡았어. 처음으로. 바로 그 장면이에요. 그러고 눈물을 흘렸어. 마리나 아브라모비치가 눈물을 쫙 흘렸어. 그동안 이제 만났던 뭐 여러 가지 그 일이 있었겠죠. 뭐 이것도 생각나고 하면서. 그러니까 사람들이 주변에서 사진 찍고 박수 치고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네, 해프닝이었어요. 아주. 여성지에 이제 등장한 거예요. 이게 이제 다른 작품에서. 여기에 이제 이게 바로 회고전이었기 때문에 예술가가 여기 있다라는 회고전이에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했던 마리나 아브라모비치의 다른 퍼포먼스도 다 여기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에 했던 걸 다른 배우들이 시연을 하는 거죠. 그 중에 또 하나 특이한 게 있어요. 바로 이 장면이에요. 아주 가까운 사이에 틈이라는 제목의 작품인데 남녀가 있는데 그 사이를 입구에서 지나가야 돼. <laughs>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닌 거예요. 예? 이 사람들이 막 앙케이트도 내고 그랬는데 워싱턴 포스트지나 뭐 뉴욕 포스트지에는 무슨 얘기가 나왔냐면 어느 쪽으로 보고 지나가라. 궁금하다. <laughs> 그걸 퍼센테이지를 낸 사람도 있어. 저거를. 지금 이 경우에는 여자 쪽을 보죠, 이렇게. 대개는 이제 동성 쪽을 많이 보겠죠. 이런 쪽으로. 근데 저 틈이 의외로 가까워. 지나기가 되게 힘든 거야. 그런데 저기를 지나가야지만 입구로 들어갈 수가 있어. 실제로 모마에서는 저렇게 만든 거야. 그러니까 모마에 들어간 모든 사람 75만 명이 저 사이를 뚫고 들어왔다는 얘기야. 예. 보려면 지나가야 돼, 저 사이를. 옛날에 했던 퍼포먼스를 그대로 시연한 거니까. 옛날에 실제로 이제 아브라모비치 울라이 옛날에 했던 작품 이게. 여긴 더 가깝네. 군인 아저씨도 여기 지나가네. 여기 이 사이를. 이 사람은 뭔가 불쾌한 느낌에서 그래도 얼굴 쳐다보고 <laughs> 서로 이상한 표정이네. 가방을 들고 있구나.
이때만 해도 많이 말랐었네, 마리나 아브라모비치가 지금보다. 숨쉬기, 이 프로젝트 이거 하다가 죽을 뻔했어, 둘이. 왜? 숨을 들이쉬고 내쉬기 위해 퍼포먼스인데 이산화탄소가 계속 상대방에 나가는 거야. 그러니까 인간은 사랑을 할 때 키스를 나누지만 결국은 파멸을 이끌 것이다 라는 것을 시사하고 있는 아주 재밌는 특이한 퍼포먼스예요. 나중에 이게 아주 상당히 고통스러워요, 두 사람이. 이 퍼포먼스를 하는데 끝에 가서는 결국은 죽는다고 그러더라고. 계속 이렇게 붙어 있으면 죽는데요, 결국. 그러니까 거의 실신 상태에서 떨어졌어, 나중에. 정신 잃은 상태에서. 서로 소리를 지르는 그런 퍼포먼스. 74년도에. 이게 리듬 제로, 리듬 5, 리듬 10, 뭐 이런 여러 그 제목의 그 퍼포먼스를 했는데 그 중에 하나예요. 불을 피워놓고 그 사이에 있는데 이 마리나 아브라모비치는 그 촛불 퍼포먼스 같은 거에서 촛불 켜놓고 그 위에다 손을 올려놓고 계속 있는 이런 작업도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태우는 거예요, 자기 손으로. 처절해요. 이 사람 작업은 그냥 할 수 있는 작업의 형태가 아니에요. 그런데 절대 따라하지 마시오 이런 게 문구가 붙어. 네, 나는 다 숙련이 됐고 그렇기 때문에 관객들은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붙는다고 그러고. 이게 이제 그 베네치아 비엔날레에서 했던 작품인데 수많은 그 소뼈 이제 이게 인간의 뼈를 상징하는 거예요, 이게. 이거를 음악이 들리는 사이에서 계속 4일 동안 이걸 닦았다는 거예요. 계속 이 그 어려움과 이 고통을 치유하기 위한 이런 퍼포먼스. 이게 베네치아 비엔날레에서 최고상을 탔어요. 황금사자상. 행위예술가로서 저 상을 탄 사람은 유일해요. 아마 앞으로도 아마 행위예술가로 저 상은 못할 거예요. 아마 마지막일 거예요. 저 사람 처음이자 마지막. 그러니까 저 작가가 세계적인 작가로서 아주 그 자기 작품 세계를 이끌어 나가고 있죠. 3개월 동안 2,500km를 만리장성을 온라인 저쪽, 이쪽 서해 끝에는 마리나라 해가지고 3개월 동안 출발해가지고 나중에 만나요. 저거는 이별 만리장성 프로젝트예요. 저 프로젝트를 끝으로 둘은 이별하게 돼. 헤어지게 돼. 네. 근데 헤어지는 것도 퍼포먼스로 해서 헤어지게 되는 거죠. 근데 말이 그렇지 2,500km면은 지금 부산 가는 거리가 여기서 해운대 구청까지가 475km예요. 제가 왜 이렇게 자세히 하냐면 자주 다니니까. 해운대 구청까지 차로 가면 475, 거의 뭐 490, 500km 가까이 나와, 거기에. 근데 2,500km라면 저게 얼마나 많은 거리겠어요. 저걸 걸어가지고 3개월간을 걸어가지고 만나서 아무 소리 없이 그냥 만나고 이렇게 그냥 헤어져 버리고 그 이후로는 그냥 끝나버렸어요. 그 프로젝트 끝나고 완전히 헤어졌지. 자, 아까 설명 못한 거 부분에 몇 개를 지금. 마리나 아브라모비치 작품 중에는 저거 외에도 리듬 제로인가 아마 그 작품인 것 같은데, 그 작품은 어떤 거냐면, 사람들을 이런 공간에다 오게 해놓고는 테이블 위에 꽃, 향수, 종이, 테이프, 칼, 망치, 집게, 총 이런 류의 것들을 75가지를 늘어놨어요. 그리고 그게 6시간 동안이죠. 아침 8시부터 2시까지든가 그럴 거예요. 아침 8시에 시작을 했는데 6시간 동안 나한테 모든 행위를 해도 괜찮습니다. 여기에 있는 도구를 가지고. 처음엔 쭈삣쭈삣거렸죠, 사람들이. 뭐야, 이걸로 어떻게 하라는 얘기야. 그런데 조금씩 지나다가 결국 이 군중에서 어떠한 심리적인 요소들이 움직이기 시작했냐면 인간의 마음속에 숨겨져 있는 그 폭력적인 그 심성들이 들고 일어나면서 서서히 가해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칼로 찌르기도 하고 못으로 찌르기도 하고. 그런데 그 마리나 아브라모비치는 그대로 다 눈 똑바로 뜨고 그냥 버텨낸 거예요. 6시간 동안. 어떤 걸 해도 상관없어요. 심지어는 성추행적인 요소도 있었어요. 나중에는 총을 들고 쏘려고 하는 사람도 있었어. 아예 그냥. 그러니까 이 그룹이 두 개의 그룹으로 나눠졌어요. 이 군중들이. 폭력의 가해적인 가해를 하는 그런 그룹과 그 사람들을 막으려고 하는 그룹, 두 그룹이 나눠지게 돼요. 크게. 그러니까 인간 속성이 원래 그런 두 가지가 있잖아. 그걸 그냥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거야. 그런데 폭력을 가하는 입장에서는 이거 거의 나중에는 이 광적으로 사람들이 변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인간이 왜 광적으로 변하는지에 대해서 모습을 적나라하게 볼 수 있는 거야. 왜 2차 대전 때 히틀러에 의해서 나치 독일이 그렇게 아우슈비츠에서 그런 짓을 했는지, 인간의 폭력에 대해서. 나중에 그 재판에서도 그런 얘기가 있어요.
악에 대해서 그 판단했을 적에 그 지시를 내린 사람 있죠. 그 지시를 내린 사람을 아르헨티나에서 잡아가지고 이스라엘 법정에 세웠어요. 그래서 그 재판을 하게 되는데 거기에 무슨 얘기가 나냐면 한나 아렌트라는 이 유명한 철학자죠. 이 한나 아렌트가 거기에 대한 모든 조사를 하고 난 다음에 악에 대한 이야기를 다르게 얘기를 했는데 왜 이 사람이 아우슈비츠에서 그런 일을 했을까? 악의 정당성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그 시스템이나 그 사회에서 그 상황에서 그 맥락에서 이 사람은 시키는 대로 했을 뿐이다. 얘기가 나중에 나와가지고 그게 엄청난 문제를 일으켰어요. 도덕적, 윤리적인 문제. 그 이야기는 바로 그 얘기예요. 군대 간 아들과 휴가 나온 아들, 그 사이에 어떤 게 진실이냐라는 이야기와 비슷한 흡사한 거예요. 맥락에 따라서. 그 2차 대전의 상황에서의 그 맥락, 게슈타포의 지시, 그러한 상황에서 이 사람은 시킨 대로 했을 뿐인 그런 수동적인 자에 불과한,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누구도 권력 앞에서 지시하면은 따르게 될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를 펼친 거예요. 한나 아렌트가 악의 정당성이라는 이름으로 논문을 쓰기 시작하는데 그때 그게 이제 엄청난 문제가 돼가지고 이 학계에서 퇴출시켜야 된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그런 문제였는데 이 마리나 아브라모비치의 그 퍼포먼스에도 그런 양상을 띠는데 폭력과 비폭력이 나눠져요. 나중에 끝에는 어떻게 끝났냐면 한 사람 죽이려고 했어요. 돌아가지고 총을 쏴서 죽이려고 갖다 들이대는데 사람들이 이제는 그만하자. 이제는 이것 좀 그만하자고 막 울고 불고 난리가 나가지고 싸우면서 막아서 나중에 끝이 나게 돼요. 그래서 폭력과 비폭력의 의미에 대해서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작품이죠. 특이한 건 러시안 룰렛이라는 작품도 있었어요. 총 쏴는 거 있죠, 이거. 이런 거 착파닥 해가지고 이렇게 눌러가지고 6발 중에 디어 헌터라는 영화에 보면 그 장면이 나와요. 마지막에 베트남 패전, 베트남의 마지막에서 이제 그거 가지고 도박하는 그런 게 나오는데 또 한 가지 그 건달들이 하는 것 중에 한 가지가 있는데 소금 같은 거 가지고 손을 쫙 펼치고 탁탁탁 이렇게 찍는 거 있어. 그거 옛날에 그 애들이 많이 했던 거야, 그거. 그것도 실제로 막 그 칼을 한 20가지 갖다 놓고 그걸 계속 몇 시간 동안 하는데 하다 보면은 손이 엄청 다치지, 찔리고. 그 작업을 초창기에는 그런 작업도 많이 했어요. 근데 아무래도 그런 폭력적인 그런 것들을 하다가 나중에 점차 이제 좀 심화된 퍼포먼스를 하고 그런 작품들을 보여주죠.
지금은 이제 그 영상 기사를 쓰고 이 영상 다시.